또 먹었잖아. 근데 여기는 여러 가지를 섞어가지고.
그래. 일단 콘을 먹고.
다 팔렸나 봐. 다 팔렸나 봐.
오, 맛있는 건가 본데? 추로나 먹을 걸 그랬나? 어, 너무 인기가 많았나 봐. 저 마요네즈 같은데?
마요네즈?
Yeah, yeah, okay. 어, sorry, sorry. 뭔 맛이야?
마요네즈 맛이.
마요네즈랑 뭐야? 안에 나 먼저 먹어봐.
아, 옥수수?
옥수수. 그 뿌려진 건 뭐예요?
코코넛 가루인가?
뭔 맛나? 코코넛? 알았어, 내가 먹을게요.
음.
버스 타러 왔습니다. 메트로. 퍼싱 스퀘어 옆이에요. 어머니, 눈이 부시면 선글라스 드릴까요? 스테이션입니다. 멋있다. 와, 멋있는데? 응, 멋있는데? 와, 메가버스 타려면 여기를 끝까지, 여기서 끝까지, 여기 끝으로 쭉 가라는 거죠. 쭉 가서 끝에서 또 나가야 된다고. 너무 멀다. 여기가 팔 번이에요. 아, 올라올 때 헷갈리지 말아야 되겠는데? 저희가 유니언 스테이션 메가버스 타는 곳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저거 엘리베이터 어떻게 멈춰요?
모르겠는데요.
<laughs> 우리 어떻게 내려가죠? 올라왔는데 내려갈 방법이 없네.
<laughs> 아, 여기 옆에 있구나.
오케이.
눌렀어요? 들어갈까요?
우리 어디로 가는 거죠?
우리 밑으로 가요. 피 원? 아마도? 오. 아, 이렇게 갑니다.
<laughs> 참. 갑니다.
역시 삶은 경험인가 봅니다. <laughs> 내가 영어로 읽을 줄 알면 뭐해. <laughs>
어, 여기로 들어갑니다.
저쪽이요. Connection.
예전에 장난감을 사주면요, 우리 아들은요, 읽어보지도 않고요, 다 쓸 줄 알았거든요.
Thesaurus. Thesaurus. 이게 스페인어인가? <laughs> 너무 어렵다. 티켓. 저 여기까지 걸어와서 어머니! 저 수족관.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? 밖이 추웠니? 춥긴 하더라. 그나저나 바닥에 이건 뭐야?
뭐 상형문자로 해놨나?
상형문자.
이걸 따라가면 무시 어쩐다고 그 말이야.
진짜? 그런 거였어? 와, 아까 들어올 때는 몰랐는데 여기 엄청 멋있는 그림이 있습니다. 와, 마틴 루터 킹 같아. 마틴 루터 킹인가 진짜로?
메트로 여기다 말을 하면 안 되죠. 어저께.
메트로 골드 라인을 타고 차이나타운을 갈 겁니다.